시작하겠습니다. 네, 약속한 시간이 있어서 경실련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실련은 2019년 국토부 발주로 준공된 49건의 공공공사의 공비지역 및 공사비 증액에 대한 자료를 분석해서 오늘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말씀은 어떻게 내가 말할까? 말할 거면 서 말하지.
오늘 기자회견은 온라인으로도 생중계되며 경실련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도 시청 가능하십니다. 먼저 저희들이 주장하는 차트를 들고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어디서 사진 이게 좀 조용히 말해. 응? 응? 됐나? 이건 마이크 있습니까? 마이크 같아. 이건 나이가 들어서 마이크 없어. 마이크.
예. 기자회견 참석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실련 부동산건설개혁본부의 김성달 국장입니다. 제 옆으로 경실련 사무총장 윤순철 사무총장이십니다. 경실련 국책감시단장 신영철 단장이십니다.
네.
경실련 부동산건설개혁본부 장성현 간사이십니다. 예, 먼저 오늘 기자회견 취지 및 배경에 대해 사무총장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이한 제도입니다. 이게 장기 계속공사 제도라고 이게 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우리가 2019년도 공공건설 공사 49건을 분석을 했는데 이 88%가 이 이 공사 기간이 지연되고 공사비도 건당 한 사업당 119억 원, 120억 원 정도가 증가했다는 이런 실태입니다. 이렇게 이 자기 계속공사가 공사가 지연되고 사업비가 증가하는 원인은 애초에 처음 당시부터 사업을 추진할 때부터 전체 공사비를 확보하지 않고 일단 삽부터 뜨고 보는, 시작부터 하고 보는 이런 것 때문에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이런 방식들은 정치인이나 정부가 많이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아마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혈세 낭비하는 사업으로 어떻게 제도로 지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저희들이 2006년도에도 이 사업의 문제제기를 많이 하면서 이 제도의 폐지를 저희들이 주장을 좀 했었습니다. 이미. 그렇게 했는데 여전히 정부는 고치지 않고 있고요. 이 사업이 그 제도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이 공공건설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국가가 계약을 하게 되는데 이 국가계약법에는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단지 이제 시행령에다 포함시켜 가지고 이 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법률 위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지금 하자가 있는 이런 사업 제도인데 여전히 이게 사라지지 않고 진행되고 있다. 반드시 이제 국가가 해야 될 중요한 사업이라면 반드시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됩니다. 재정이 투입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의결을 거쳐서 사업성 검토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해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 없이 이 제도를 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법률에도 근거도 없는 이런 방식을 가지고 정치인들이 선거 때 공약 사업이나 정부 공약 사업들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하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아시겠지만은 최근에도 지금 4대강 보호 철거 때문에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대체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명박 정부에서 추진했던 4대강 사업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업이 바로 이 장기 계속 공사로 추진된 사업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그래서 대표적인 이 사업 자체의 이 사업 진행 방식 자체가 혈세를 낭비하는 이런 재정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특별하게 이 또 분석을 했고요.
이거는요, 이건 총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서 경실련이 주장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 자기 계속공사 이 제도를 폐지하라는 겁니다. 폐지해가지고 혈세 낭비 요소를 좀 막아야 된다. 하나가 있고, 정 안 된다면은 법률의 근거를 만들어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 국가계약법에 법률 근거를 만들어라 이렇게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저희 현재도 우리가 지금 분석한 것은 2019년도 49건이지만은 이 사업이 무수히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국 방방 곳곳에서.
이거는 근거가 아니고
이 사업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전면적인 재검토를 해야 됩니다.
법률 근거가 아니지.
조사를 해가지고 정말로 필요하지 않는 사업들, 과다한 사업들, 중복된 사업들이 있다면은 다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서 해야 한다.
확보했는데 지방계약법에서 그 개정했어요. 검사를
이렇게 저희들이 주장합니다.
설명을
이상입니다.
설명이.
네, 이어서 경실련 분석 결과에 대해서 장성현 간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장성현 간사입니다. 저는 분석 개요 및 이제 분석 내용을 말씀드리겠고, 제도 개선 사안이나 이제 문제점에 대해서는 신현철 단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발표할 것은 이제 공공건설공사의 예산 배정 방식에 따른 현황과 문제점 등입니다. 공공건설공사의 예산 배정 방식은 크게 장기 계속공사와 계속비 공사로 구분하는데, 저희는 오늘 두 공사 방식의 비교 분석을 통해서 계속공사 제도의 문제점을 지적하려고 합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페이지부터 3페이지까지는 발표자료 요약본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페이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먼저 분석 배경 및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내 건설공사 규모는 2019년 기준 265조 원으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출직 공무원들에 의해 무분별한 토건 개발 공약과 공사가 남발하고 있고, 이에 대한 감시는 미비한 상황입니다. 이에 경실련은 2019년도에 준공한 100억 이상 공공공사를 중심으로 공기지연 및 공사비 실태 등을 분석했고, 이에 대한 제도 개선 사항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분석 대상 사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실련은 국토교통부가 직접 사업을 추진하는 5개 지방국토관리청과 산하기관인 한국토지주택공사, 국가철도공단, 한국도로공사의 2019년 준공건설공사를 대상으로 설정했습니다. 공사 규모는 다년도 사업 100억 이상 공사로 했고, 각 기관의 정보공개를 청구해서 자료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LH공사만 유일하게 자료 공개를 거부했는데요. 당시 LH 사장은 현 국토부 장관인 변창흠 사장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보공개를 통해 입수한 사업은 총 49건이었습니다. 5페이지 표 1을 보시면 됩니다. 지방국토관리청 5개 기관 사업이 21건, 국가철도공단이 22건, 한국도로공사가 6건이었습니다. 전체 49건 중 국회 의결을 거쳐야 되는 계속비 사업은 8건에 불과했고, 나머지 41건은 모두 장기 계속공사였습니다. 경실련 2006년에도 57건의 국토건설공사 사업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57건은 모두 장기 계속공사였는데요. 2019년 준공한 국토건설공사의 경우에도 전체 21건 중 20건이 장기 계속공사였습니다. 여전히 대형 공공공사에서 장기 계속공사 비율이 압도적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7페이지부터 12페이지는 장기 계속공사와 계속비 공사를 좀 비교한 내용인데요. 이거는 후에 신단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면 13페이지 분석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 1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총 49건 중 국토지방관리청이 수행한 사업은 21건입니다. 대다수가 국도건설공사입니다. 21건의 최초 공사비는 1조 5천억 가량이었는데 5,900억 가량이었는데 최종 공사비는 1조 9,155억 원으로 3,229억 원 증가했습니다. 한 개 사업당 최초 공사비는 평균 758억 원, 공사기간은 6.2년이었으나 최종 공사 금액은 912억 원, 공사기간은 8.5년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사 금액과 공사기간은 각각 153.7억 원, 2.3년 증가했습니다. 그림 2는 국가철도공단 22개 사업 현황입니다. 22건의 최초 공사비는 총 1조 2,885억 원, 최종 공사비는 1조 5,062억 원으로 총 2,177억 원 증가했습니다. 한 개 사업당 공사금액은 평균 589억 원, 공사기간은 3.2년 증가했습니다. 3.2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공사금액은 평균 684.6억 원, 공사기간은 4.4년으로 나타났고 공사금액과 공사기간은 각각 104억 원, 1.2년 증가했습니다. 15페이지 그림 3은 한국도로공사 6개 사업 현황입니다. 6건의 최초 공사비는 총 1,393억 원, 최종 공사비는 1,839억 원으로 446억 원 증가했습니다. 16페이지입니다. 이제 원활한 공사 진행과 적기 준공을 위해서는 안정적인 예산이 사전에 배정돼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4년 공사 기간에 1,000억짜리 공사라고 한다면 안정적인 진행을 위해서는 최초 계약 금액이 10%인 100억 원은 반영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표 6번을 보시면 됩니다. 장기 계속공사 방식 41건의 최초 계약 금액을 분석할 결과 14건의 사업 34%는 1차년도 계약 금액이 전체 공사비의 1%도 되지 않았습니다. 5%에도 미치지 못하는 국책사업도 26건으로 전체의 절반 이상이었습니다. 이렇듯 절반 이상의 공공건설공사가 전체 공사비의 5%도 안 되는 예산으로 사업을 착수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안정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도 있다고 보여지는 최초 계약금의 10% 이상은 12건 정도였고 대부분 철도공단 사업이었습니다. 표 7을 보시면 발주 기간별로 예산 배정 정도를 비교했습니다. 전체 공사비 중 1차년도 계약금액 비율은 국토교통부의 지방국토관리청이 1.6%로 가장 낮았고 도로공사는 10.8%로 그나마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도로공사가 최초 계약 금액 비율이 높은 이유는 총 계약 금액이 적고 공사 기간이 짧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표 8번입니다. 1차년도 계약금액 비율 하위 5건 공사를 살펴봤는데요. 하위 5건 중 4건은 국도건설공사 사업이었습니다. 1차년도 계약금액 비율이 가장 낮은 사업은 익산지방청에서 발주한 용정영진 우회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이 사업비의 최초 공사비는 1,858억이지만 1차년도 계약금액은 0.1억 원으로 1,000만 원이죠. 계약금액 비율은 0.01%에 불과했습니다. 용정영진 이 사업은 공사기간이 5.5년 늘어나 공사기간 지연 일수가 41건 중 두 번째로 높았고, 공사금액 역시 당초 공사비보다 649.8억 원이 늘어나가지고 41건 중 공사비가 가장 많이 증가한 사업입니다. 18페이지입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공사비는 얼마나 늘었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공공건설공사의 공사비 증가 요인은 설계 변경, 물가 상승, 기타 사유 세 가지로 구분이 가능하는데, 이번 분석에서는 공기 연장에 따른 물가 변동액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표 9를 보시면 발주 기간별 공사비 증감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분석 대상 49건의 공사비 증감 현황을 보면 증가한 공사비는 5,800억 가량이고 한 개 사업당 120억 가량이 증가했습니다. 물가 상승액은 공사기간 지연 정도와 비례해서 나타나는데요. 표 9를 보시면 장기 계속공사 41건의 물가 상승액 비율은 47.7%로 나타났습니다. 공사비 증액 중 절반은 물가 상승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비 공사 8건은 물가 상승액 비중은 16.4%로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공사기간 지연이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표 10을 보시면 공사비 증액 상위 5건 현황인데요. 여기서도 역시 상위 5건 중 4건은 국도건설공사입니다. 증액 비율이 가장 높은 공사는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서 수행한 장안 온산이 국도건설 사업입니다. 당초 공사비는 952억가량이었지만 공기가 3.7년 지연돼가지고 최종 공사비는 1,427억, 총 공사비가 475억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공사비 중 22%는 공기 지연에 따른 물가 상승 금액이었습니다. 참고로 표 11을 보시면 물가 상승액이 100억 원이 넘는 사업장은 총 6개 사업이고 철도 1건 외 나머지 5건은 모두 국도공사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기 증가 현황입니다. 분석 대상 중 88%인 43건이 공기가 증가됐습니다. 대부분의 국책사업에서 공기가 연장이 됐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당초 공사기간 내에 완성되거나 공사기간이 감소한 사업은 6건에 불과했고, 이 해당 사업은 총 공사 금액이 200억 미만이거나 아니면 공사기간을 1000일 이상으로 과도하게 책정돼서 공사기간을 단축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21페이지 표 11을 보시면 공기 지연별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22페이지 표 13입니다. 공사기간 지연 상위 5건 공사에서도 역시 국도건설공사가 다수입니다. 이중 부산관리청에서 2006년 7월에 착공한 웅동장유 국도 확장공사는 당초 공사기간이 7.8년이었고 2014년 6월 준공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사기간이 5.5년 연장됐습니다. 그래서 19년 12월에야 준공됐습니다. 용정영진 우회 도로공사의 경우 2006년에 착공해가지고 14년 12월 준공 예정이었지만 공사기간이 5.5년 연장돼가지고 19년 6월에야 준공됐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분석 결과에 대한 보완 설명 및 경실련 주장에 대해서 신영철 국책감시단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영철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릴 것은 7쪽부터 12쪽까지의 장기계속 공사 제도, 제가 폐지를 주장하는 그 제도와 선진 외국에서 다 쓰고 있는 계속비 공사 제도에 대해서 위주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참고 자료로 저희가 좀 배부해놨던 게 있는데, 이것이 1999년 3월 달에 현 정부의 전신이죠. DJ 정부에서 만들었던 IMF 직후에 만들었던 공공건설공사 효율화 종합대책 보고서입니다. 아마 제가 경험상 그 뒤로 정부가 만들어낸 이렇게 이보다 더 좋은 보고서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걸 좀 참고해 주시고요. 예. 제 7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장성현 간사께서 말씀하신 대로 공공건설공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돈입니다. 돈. 돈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말하는 건 예산이죠. 예산 배정 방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구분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산을 전체 다 확보하는 계속비 방식과 그러지 못하고 첫 산만 뜨는 비용, 단돈 1억이라든지 그렇게 하는 비용인 장기 계속 공사가 있습니다. 7쪽의 표 3을 보면 최근 10년 동안의 장기 계속 공사와 계속비 공사 현황을 국회 예결위원장 정성호 의원실에서 저희가 좀 제공을 받아서 보면 발주 건수는 80%가 예산 확보 없는 장기 계속 공사로 발주하고 있고요. 계약 금액도 거의 75%, 4건 중에 3건 이상이죠. 이렇게 해서 지금 되고 있고, 또 문제는 최근 들어있던 2015년 이후부터 2019년까지가 그전에 비해서 장기 계속 공사 방식으로의 발주가 예전에 비해서 늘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장기 계속 방식은 예산 확보 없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추진하는 공무원 입장에서 상당히 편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것이 나중에는 독이 됩니다. 왜냐하면 빨리 착공하더라도 준공은 늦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독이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 보고서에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 제도에 대해서는 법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8쪽에는 우리나라 장기계속 공사 제도를 가장 잘 활용했던 그 대통령 공약을 활용했던 정부가 MB 정부였습니다. MB 정부가 단일 공사에 수천억짜리 공사를 단돈 1억에 발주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예산을 국회에서 승인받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 자체가 정권이 무분별하게 건설 사업을 남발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정확하게 말하면 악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9쪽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전 그 DJ 정부 때의 공공사업 효율화 종합대책의 두 번째 의제인 착수된 사업은 반드시 계획기간 내에 완료한다는 그 목표에 따라서 했던 그 내용을 제가 발췌해놨던 부분입니다. 개선 방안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안정적으로 예산을 집행하기 위해서 SOC 사업에 대해서는 계속비 예산으로 편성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었습니다. 근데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발주 건수의 80% 그리고 계약 금액의 75%가 장기 계속 공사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전 정부가 약속했던 것을 거의 지금까지 모든 정부가 거의 다 안 지키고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0쪽에 대해서는 장기 계속 공사의 법적 문제인데요. 이것은 우리 윤순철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법률 위임 원칙을 위반했습니다. 표 5를 보시면 계속비 공사는 헌법 제55조에 나와 있던 계속비 제도에 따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헌법에는 장기 계속한 게 없습니다. 국가재정법 제23조에도 계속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국가계약법 21조에 계속비 계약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계속 공사에 대해서는 헌법에도 없고요. 국가재정법에도 없고 그리고 국가계약 법률에도 없습니다. 대신 국가계약법 시행령, 대통령령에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이걸 가지고 모든 공사, 80%에 가까운 모든 공사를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공사는 중앙정부가 하는 방법, 발주하는 공사가 있고 지방정부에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방정부에서 하는 것은 지방계약법에서 따르고 있는데 지방계약법에서는 2010년경, 2009년 말경에 지방계약법률을 개정을 해서 장기 계속 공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 자체가 헌법에 좀 위배되는 상황인데 현행에 있던 지방계약법에 있는 장기 계속 공사를 시행할 수 있는 법적 근거, 이 부분을 즉각 폐지를 해야 됩니다. 삭제를 해야 됩니다. 관련 법령에 대해서는 11쪽과 12쪽이 있는데 이 내용은 그냥 유인물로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본건 기자회견에 대한 내용을 다 말씀드렸고요. 저희 경실련 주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분석 대상했던 49건 공공건설공사는 대상을 100억 이상으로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100억 미만은 소규모 공사이기 때문에 다년간 이행될 가능성이 없어서 100억 이상을 했었고요. 100억 이상 했던 49건을 해보니까 국토교통부가 직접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지방국토관리청에서 하고 있는 국토건설사업이 22건이 있는데요. 22건이 1차년도 최초 계약금액이 가장 적었던 넘버5 중에 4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비 정액이 가장 많았던 넘버5 중에서 4건을 또 국토공사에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지연이 가장 많았던 5건 중에 4건이 국토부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국토건설공사 발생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가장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장기계속공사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원인이 거기서 저희 시발한다 보고 있고, 장기계속 대규모 SOC 공사에다가 예산 확보 없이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있습니다. 이걸로 해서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주장하는 첫 번째는 이런 사업기간 주범이 되는 장기계속 공사 제도를 즉각 폐지하라 라는 부분입니다. 이전 정부인 김대중 정부에서도 1999년 3월 달에 예산 절감을 위한 공공건설사업 효율화 종합대책을 했기 때문에 그 당시 했던 계약 계속비 사업 예산 편성을 즉각 약속 이행할 것을 다시 촉구합니다. 두 번째로는 세금이 투입되는 공공건설 사업에 대해서는 준공 완료 이후 사업평가서를 반드시 작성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했던 사업평가 보고서를 인터넷 상시 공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사업평가 보고서는 말씀드린 대로 99년 3월 달에 했던 효율화 종합대책에 나왔던 세트 제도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착수 전에 있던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가 있었고, 완공 이후에는 5년 이내에 제대로 얼마나 사업을 했는지에 대한 사업평가를 하도록 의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대다수 사업이 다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사업평가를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대로 해서 평가 보고서를 국민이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해당 홈페이지에다가 상시 보고할 것을 공개 요청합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보면 이 공사 지연에 대한 가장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는 영리법인이 건설회사라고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발주기관들은 발주 전에 공사비를 부풀리는 나쁜 모습을 행태를 보이고 있고요. 대신 계약 이행 중에 발생되는 정당한 공사비에 대해서는 잘 안 주는 경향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잘못됐기 때문에 뒤집어서 가야 됩니다. 공사비 부풀림은 방지하고 사업기관에서 사업 지연에 따른 손실비용을 제대로 지급해라. 이것이 되는 부분이고, 저희가 추정했던 걸 보면 49건 사업 평균 2.2년이 지연됐습니다. 2.2년을 봤을 때 평균 공사비가 약 750억이기 때문에 2.2년으로 보면 약 50억 가까이 정도의 손실이 발생하는 걸로 그렇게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49건 합치면 2천억이 넘는 돈입니다. 그리고 전체 발주 건수를 10,000건으로 하면 엄청나게 많은 규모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걸 이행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현 정부에 대한 저희가 부탁이자 요청 사항입니다. 무분별한 SOC 사업 남발로 인해서 혈세 낭비하지 않도록 제2의 공공사업 효율화 대책을 즉각 마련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무분별한 토공개발 공약이 주로 선거철 임박하면 특히 심하게 나오는 부분이고요. 필요한 사업은 해야 되지만 주먹구구식으로 하게 되는 사업들은 반드시 혈세인 예산을 낭비하도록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세대만 사는 게 아니고 저희가 만든 시설물들은 향후에 우리 후손들이 같이 써야 될 소중한 자산들이기 때문에 그 자산들에 대해서 제대로 혈세가 집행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림
네, 장기계속공사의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는 보도자료도 나왔지만 국회 의결을 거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명하시고
저희가 이번에 분석한 3조 원의 공사비 중에 약 80% 이상인 것이 국회 의결 없이 집행됐다라는 것은 국회에서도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근본적인 제도 개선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설명하고 화면에 한번 설명할게요.
관련해서는 저희 사무국으로 또 질의나 해주시면 경실련에서 개별적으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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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셨나요?